안녕하세요 여러분, 샤론입니다. 2.6.6 PTR 테스트 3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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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황야야만입니다. 이 친구는 우리가 소용돌이 야만이라고도 하죠. 저는 이번에 변경된 울려 퍼지는 분노, 시간의 향취 및 모르틱의 팔 보호구를 활용해서 1균 및 대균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요. 제작템 중에 크림슨 선장의 장식을 활용해서 대균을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해볼 그 첫 번째는요, 1균을 돌아볼 거예요. 울려 퍼지는 분노의 공격 속도 및 이동 속도 증가 효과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황보르기니라고들 <laughs> 부르시던데 과연 얼마나 빠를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go go! 자, 저는 지금 가고 있어요. 오, 역시 이거 황보르기니라고 할만하네요. 근데 렉이 심하다. 확실히 이거 PTR이라서 그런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그런데 또 정신없이 돌아다니면서도 은근 또 잘 잡네요. 1균이라 그런지. 확실히 울려 퍼지는 분노 효과가 이제 발생하면 확실히 빠르네요. 이제 우리가 신단이 어디 없나 한번 찾아볼게요. 우리가 신단의 효과, 시간의 향취 이것도 봐야 하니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맵에 왔어요. 아이고, 고블린이다. 귀여워. 자, 지금 저는 신단입니다. 도관이고요. 이게 진짜 두 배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확실히 두 배가 되는 거 맞네요. 항상 30초라서 굉장히 아쉬웠던 부분이 많은데 꼭 그런 거 있잖아요. 도관 시작하면 끝나는 기분? 그런데 지금 속도도 먹어볼게요. 속도도 아마 두 배가 되니 2분이 지속된다고 아이고, 나 왜 죽었지? 뭐야? 아, 억울하다. 항상 먹자마자 끝나는 기분이 들었는데 두 배라고 하니 이거는 기록갱신이라든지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도관 나오면 솔직히 기갱 되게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가잖아요. 웬만하면. <laughs> 자, 도관이 또 있어? 오, 이런 게 기갱에 나와야 되는데.
도관이 어쨌든 두 개니 이렇게 기분이 좋을 수 없습니다. 정말 이런 맵으로 기갱을 하면 한이 정말 여한이 없겠습니다. 확실히 30초였던 도관이라든지 1분 60초였던 속도 신단들이 이제 시간의 향취 효과로 이 지속시간이 2배가 되니 확실히 이 플레이에 유리할 것 같네요. 그냥 딱 봐도 그냥 유리할 것 같아요. 솔직히 기갱할 때는 그냥 신단이 나왔냐, 능력 나왔냐 이런 걸로도 굉장히 판가름이 많이 나잖아요. 이번에는 두 번째, 방금 전은 1균을 돌았었는데 이번에는 대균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클릭, 고대의 작살로 몹을 드리블하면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단수는 100단으로 테스트를 해볼게요. Let's go go go! 한번 가봅니다. 이거 아까에 비하면 확실히 속도가 눈에 보이시죠, 여러분? 아까는 진짜 빨랐는데 지금은 이게 대균이다 보니까 1균 돌 때처럼 이렇게 울려 퍼지는 분노의 효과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효과 사용 시에는 마찬가지로 시원시원하게 쭉쭉 칼을 돌리고 있네요. 그런데 이 휠야만 이 친구로 대균을 진행하려고 하니 생각보다 이 뭐라고 하죠? 이 타격 이걸 맞추는 게 쉽지가 않네요. 그냥 망치질이었으면 멈춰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 뱅글뱅글 돌면서 해야 되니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보호막입니다. 예. 확실히 이 신단 효과 2배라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정말 굉장히 큰. 시간의 향취 하튜 하튜입니다. 여러분도 하튜 하튜예요. <laughs> 부끄럽네요. 지금 제가 1균에 이어서 대균까지 함께 돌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착용한 친구들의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진행하는 게 이제 테스트 서버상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찹찹찹 찹찹찹찹 진행을 하다 보니까 렉이 굉장히 심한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뭐랄까, 사실 2탄 올릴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멈춰 있더니 죽어 있었어요. <laughs> 약간 그런 끊김이 굉장히 심한 상태입니다. 자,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어이구, 렉이 심하긴 심하죠? 자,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지금 뱅글뱅글 돌면서 아이들을 처치하고 있어요. 하지만 대균의 1균에 비해서는 확실히 이 울려 퍼지는 분노 효과가 그렇게 발동되는 것이 좀 더딘 것 같아요. 나름 정말 잘 잡히는 것 같아요. 보는 제가 다 어지러울 정도입니다. 파랑이 만났습니다. 수색귀 떠돌이 친구예요. 와, 힐야만 멋있네요. 방금 사슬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로 한 명씩 데리고 오는 거 좀 보세요. 굉장히 멋있네요. 확실히 당연한 얘기겠지만 아까 1균에 비해서 시간이 더 많이 걸리는 것은 사실이고요. 속도가 아주 살짝 떨어진 것도 사실입니다. 왕 떴어요. 오늘의 왕은 아그니독스 친구입니다. 샤로니의 뱅글뱅글 공격을 받아라!
확실히 그 모르틱 손목 방어구인가요? 팔 방어구? 그걸로 해서 그런지 공격의 그 방어에 있어서 굉장히 세진 느낌이 듭니다. 근데 워낙 뭐 야마는 몸이 좀 되는 캐릭터잖아요. 아, 말하기가 무섭게. 아, 당황스럽네. 아무튼 한번 켜보세요. 모르틱 좀 몸이 세지는 걸 느낍니다. 강해지는 건 아주 살짝 느끼고 몸이 세진 거는 조금 많이 느껴집니다.
예!
자, 여러분, 샤로니는요, 이 세 가지 템, 모르틱 손목방어구, 울려퍼지는 분노, 시간의 향취, 이 친구들 세 개를 착용한 후에 대균을 방금 돌았어요. 확실히 1균과는 눈에 띄는 차이들이 분명히 존재를 했네요. 그래도 여러 가지 이 신단이라든지 또는 몸빵이 세지는 것이라든지 또는 굉장히 속도가 빨라지는 것이라든지 눈에 띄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 굉장히 디아 유저로서 반갑고 신기한 시간이었습니다.